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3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연동문입니다. 자, 接 단어 봅시다. 接 마중하다, 女朋友 여자친구죠. 애인이라는 의미로도 있어요. 만약 여사친, 여자 사람 친구일 때는 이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的가 들어가주면 돼요. 女的朋友 그러면은 여사친이 돼요. 남친도 男朋友와 男的朋友는 뜻이 약간 차이가 있어요. 机场 공항이죠. 문제 봅시다. 자, 接라는 동사가 있고요. 그쵸? 去라는 동사가 있어요. 要는 조동사죠. 그럼 이제 인칭대명사는 주어니까 맨 앞으로 놓읍시다. 去라는 동사는 장소를 목적으로 가져요. 接는 女朋友를 가졌죠. 자, 要라는 조동사는 당연히 동사 앞에서 쓰이는데 연동문일 경우에는 첫 번째 동사 앞으로 와요. 그럼 어떤 동사가 去机场이 먼저 오느냐, 接女朋友가 먼저 오느냐 했는데 우리 다음 문법 설명에서 얘기하겠지만 去나 来가 앞동사로 쓰이고 뒤에 다른 동사가 오면은요, 여자친구를 마중하러 뒤가 목적이 돼요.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뭐 가야만 합니다도 돼요. 要도 두 가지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他要去机场接女朋友 이 형식으로 나가야 하는 게 정답이죠. 자, 일단 조동사 要부터 봅시다. 의지를 나타낸다. 뭐뭐 하려고 한다죠. 이때 부정형식은 不要가 아니에요. 많은 친구들이 不要라고 생각하는데 不想이나 不愿意예요. 你要看吗 보실래요? 의지를 묻죠. 我不想看 보고 싶지 않아요. 我不愿意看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이. 그 다음에 두 번째 要는 반드시 도리상 마땅히 실행해야지 돼요. 그래서 명령, 권고, 부탁 등에 많이 쓰여요. 你要注意发音 발음에 좀 주의해야만 해요. 명령이나 권고죠. 부정형식은 不要가 아니라 不用이나 不必예요. 我不用注意发音 난 발음에 주의하지 않아도 돼요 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쓰인 이 연동문에 쓰인 要는 뭐뭐 하려고 한다는 의지를 나타내죠. 공항에 여자친구 마중하러 간다. 연동문이라는 거는 중요한 부분은 하나의 주어예요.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서술어, 순서를 바꿔 쓸 수 없는 서술어로 이루어진 문장을 얘기한다. 주어가 하나여야 하고 연달아 동사가 나와줘야 한다. 기본 형태는 주어 하나죠. 동사 1, 동사 2, 목적어, 목적어, 다른 목적어죠. 목적어 1, 목적어 2가 되겠죠. 我去房间拿钱包. 나는 돈 지갑을 가지러 뒤부터 해석했죠. 뒤가 목적이 돼요. 왜? 앞동사가 去나 来가 오기 때문에 방에 갔습니다. 우리말로 보면 나는 방에 가서 돈 지갑을 가지고 가졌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텐데 중국어에서는 뒤부터 해석해서 들어온다. 연동문의 한 가지 특색이죠. 연동문의 종류는 총 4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뒷동작이 앞동작의 목적이 돼요. 물건을 사러 상점에 갑니다. 상점에 가서 물건을 샀습니다가 아니에요. 물건을 사러 상점에 갑니다. 즉 앞동사가 来나 去일 경우에 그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다시 문제 풀어봅시다. 자, 인칭대명사가 주어로 오고요. 接女朋友는 목적 가졌어요. 그럼 去라는 동사는 장소를 목적으로 가져야 한다. 要라는 조동사는 연동문 첫 번째 동사 앞에 쓰인다. 接女朋友他要去机场接女朋友. 그는 여자친구를 마중하러 공항에 가려고 합니다. 가 정답이죠. 자, 여러분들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앞동사가 来나 去일 때는 뒷동작이 앞에 동작의 목적이 된다. 물건 사러 상점에 갔습니다. 뒤부터 해석해줘라. 연동문의 기본 형태는 주어가 하나고 동사가 바꿔 쓸 수 없는 동사, 순서를 바꿔 쓸 수 없는 동사가 두 개 이상 나오는 거다. 그렇죠? 조동사 要는 반드시란 뜻으로 쓰일 때는 대부분 명령, 권고, 부탁 등에 쓰이고 뭐뭐 하려고 한다, 강한 의지를 나타낼 때는 반대말은 不要가 아니라 不想이나 不愿이다. 주요 단어요. 接 마중하다, 女朋友 여자친구, 机场 공항이죠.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